오늘 우리가 삼위일체 주일로 지킵니다. 여러분, 삼위일체라는 말을 들어보셨죠? 오늘 처음 들으시는 분 계십니까? 예, 삼위일체라는 말은 하나님을 가리켜서 우리가 부를 때 삼위일체 하나님이라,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세 분이신데 세 분이 일체가 되신다, 그런 뜻으로 삼위일체 하나님 그렇게 고백합니다. 근데 하나님에 대한 삼위일체 이 교리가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 교회 역사 속에서는 삼위일체 주일이라고 하는 주일을 정해서 지키게 됩니다. 왜냐하면 삼위일체라고 하는 그 교리 안에 담겨 있는 진리가 또 그네가 너무 크기 때문에 그것을 잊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그럼 여러분, 삼위일체 하나님, 그 삼위일체에 대해서 혹시 여러분들이 누군가에게 설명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누군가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삼위일체 하나님이라는 말이 있는데 삼위일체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삼위일체 하나님을 설명해 보신 적 있으세요? 누군가에게 삼위일체 하나님 설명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삼위일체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 교리를 완성하는 것도 굉장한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그것도 한두 사람이 연구한 것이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이, 수천 명의 사람들이 연구해서 내린 결론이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라 그렇게 결론을 내린 거예요. 공식적으로는 에이디 삼백이십오 년에 니케아 종교회의가 열리는데 바로 니케아 종교회의에서 삼위일체 하나님의 교리를 선포하게 돼요. 그런데 그 후에도 계속 논란이 있어서 다시 에이디 삼백팔십일 년 콘스탄티노플 종교회에서 재확인을 해요. 그랬는데도 계속 이해가 안 가고 또 거기에 대한 설명을 하는데 설명을 잘못하는 사람들이 생겨서 다시 에이디 사백오십일 년 칼케돈 회의에서 또 재확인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이 삼위일체라고 하는 이 진리가 쉽게 이해되면 그렇게 오래 걸릴 리가 없었겠지요. 그만큼 어렵다는 거예요. 삼위일체라는 진리를 이해할 수 있는 것이. 아니, 삼위일체라고 하는 이 진리는 사실 이해할 수 없어요. 우리의 논리로는 맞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교회 역사, 지난 이천 년 역사를 보면 가장 많은 이단 사설이 나온 것이 삼위일체에 대한 설명을 하다가 나왔어요. 삼위일체. 여러분들은 삼위일체 하면 어떻게 이해하고 계시나요?
삼위일체에 대한 교리를 좀 설명하기 전에 먼저 우리가 믿음에 대한 몇 가지 원리를 생각해 보려고 해요. 우리가 믿는다, 신앙을 가지고 있다. 여러분 무엇을 믿습니까? 하나님을 믿어요, 우리가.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다는 말씀을 좀 세분해서 그 뜻을 말하라면 하나님이 어떻다는 것을 믿는 거예요? 제일 근본적으로는 하나님이 계시다, 그것을 믿는 거예요. 이 세상은 두 종류의 사람으로 나눠져요. 하나는 하나님이 안 계시다 믿는 사람하고 하나님이 계시다 이렇게 믿는 사람하고 두 종류로 나눠져요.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계신다 믿습니까? 아멘. 그럼 하나님이 계시는 증거가 뭐예요? 하나님이 안 계신 증거는 뭐예요? 그 증거를 대기가 사람들은 어렵다 해서 오늘날까지도 하나님이 계시냐 안 계시냐 하는 것을 가지고 세상 사람들은 토론을 벌이고 있어요. 결론을 못 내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반드시 계십니다. 이제 에, 무엇을 통해서 알 수 있느냐? 먼저 우리가 우주 만물을 관찰해보고 그리고 더 구체적으로 내 자신을 보면, 인간을 보면 하나님은 반드시 계시다는 거예요. 이 우주 만물의 복잡성 그리고 광대함, 이것을 살펴보면 하나님이 안 계시다고 말할 수 없다는 거예요. 이 우주가 저절로 생겼다, 우연히 생겼다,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창조주가 없이는 이 우주와 나라고 하는 존재가 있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요즘에 공해 중에 큰 공해가요, 인공위성 공해예요. 고장난 인공위성들이 막 떠다니는데 그것을 어떻게 제거하기가 어려워졌어요. 근데 그 고장난 인공위성이 어느 날 어느 별 세계에 그것이 떨어졌습니다. 근데 거기 어떤 사람이 나중에 갔어요, 후일에. 그래서 그것을 보니까 참 희한하게 만들어졌잖아요. 아, 여기 주위에 연구해 보니까 여기에 철분도 있고 무엇도 있고 이런데 이게 아마 흙 속에 있는 철들이 다 모아져서 큰 쇳덩이가 되고 바람이 불고 세월이 지나고 번개가 치고 오랜 세월이 지나니까 그것이 갈고 닦여서 이런 모양이 생기고 톱니바퀴도 생기고 거기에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생겨서 또 그것이 뭐 수백만 개가 생겼는데 어느 날 그것이 막 부딪히고 어쩌고 하다가 그게 다시 다 조합이 돼가지고 저절로 이렇게 이게 만들어져 가지고 우선이 됐다. 그럼 여러분 뭐라고 얘기하실래요? 에, 웃겠지요. 그건 저절로 될 수가 없으니까. 근데 여러분, 수백만 개의 부품으로 이루어진 우주선보다도 더 복잡한 게 있어요. 그것이 유월 달에 우리를 즐겁게 하는 풀잎들이란 말이에요. 지금 인간이요, 우주선은 만드는데 풀잎은 못 만들어요. 아직 그 원리도 다 몰라요. 그렇게 복잡한 거예요.
풀잎 하나만도. 그런데 온 우주의 그 광대함, 그 운행되어져 가는 그 신비, 우리 인간들을 살펴보면 얼마나 신비로워요. 근데 그것이 우연히 저절로 만들어진다? 믿을 수 없다는 거지요. 그래서 씨에스 루이스라고 하는 분이 그랬어요. 우주의 광대함과 복잡성을 보면 창조주 하나님이 계시다고 하는 것을 절대로 부정할 수가 없다. 첫 번째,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그럴 때 첫 번째 믿음의 단계는 하나님이 계신다 하는 것을 믿는 거예요. 두 번째, 하나님이 계시면 그럼 그분은 어떤 분일까? 아, 그분은 창조주시, 그분 역사의 주관자시, 전지전능하시고 무소부재하신 분이시요. 그것이 두 번째 하나님을 대하여 우리가 아는 지식이고 또 믿음의 고백이에요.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시고 전지전능하신 창조주이신 분이시다. 역사의 주관자시다. 그것이 두 번째 믿음의 고백이에요. 근데 이런 고백은 신학자나 철학자도 하게 되는 거지요. 근데 그 다음에 고백이 있어요. 더 중요한 고백. 그럼 그렇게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무소부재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와는 무슨 관계가 있는데? 그 질문인 거예요. 우리의 믿음의 가장 성숙한 부분, 꼭 이르러 해야 될 부분은 그럼 그런 하나님과 나와 무슨 관계가 있는데? 거기에 대한 믿음을 갖는 것이 이제 살아있는 신앙생활의 시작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지식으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이제 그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나와 어떤 관계를 가지고 지금 계시는가, 그것을 깨닫고 그것을 고백하는 믿음, 그 믿음이 중요합니다. 근데 그 믿음의 고백 중에 하나가 무엇인가 하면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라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삼위일체라는 말이 없어요. 그래서 혹시 여러분 어느 분들이 와서 집에 문을 똑똑 두드리면서 누구세요? 나가보면은 예, 우리 성경 공부 좀 같이 함께 하실 않을래요? 이렇게 묻는 분들이 있어요. 나는 교회 나가서 성경 공부 다 교회에서 안 할래요? 그러면 잘못된 데서 성경 공부하지 말고 바로 공부하는 우리와 공부하면 더 좋은데요. 이렇게 말을 해요. 뭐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물어보면 뭐라고 질문하는 거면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이렇게 물어요. 그럼 여러분들은 뭐라고 대답하세요? 믿습니다 대답하죠. 그러면 참 잘못 알고 계시네요. 성경에 그럼 삼위일체라는 말이 어디에 있어요? 창조주 하나님은 있는데 성자 하나님도 있는데 삼위일체 하나님이라는 말이 성경에 어디에 있어요? 그럼 여러분 대답해서 어디에 있어요?
성경책 가지고 나와서 찾아본다고 그러면 더 웃지요. 없어요, 성경에. 교회에서 많이 삼위일체 하나님 얘기는 들었는데 성경에는 삼위일체라는 말이 없어요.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는 그들의 말이 맞기도 해요. 그런데 삼위일체라는 말은 없지만 성경에 있는 말씀에서 하나님에 대한 말씀을 깊이 살펴보면 그것이 결국 삼위일체라는 교리로 설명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삼위일체라는 말은 없지만 수백 년 동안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를 생각하고 생각하던 분들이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또 교회 역사 속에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은혜의 사건들을 통해서 결국 만들어낸 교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이다, 그런 뜻이에요. 하나님은 세 분이신데 어떻게 세 분이세요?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성령 하나님, 이렇게 세 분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분들은 또 한 분이시라는 거예요. 세 분이신데 한 분이시라는 거죠. 참 신비로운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신 거예요. 만일 하나님이 여러분들이 다 설명할 수 있는 그런 범주 안에 들어오신다면 그 하나님은 이미 하나님이 아니지요. 여러분의 생각 안에 다 들어있으신 분인데 하나님은 우리 인간이 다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그런 분이시질 않아요. 우리가 경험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받고 그것을 경험할 뿐이지 우리는 설명을 해낼 수 없어요. 그래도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역사를 경험하고 그 경험을 다 잘 종합해서 살펴보니까 삼위일체 하나님이라고 정리하는 것이 참 좋다, 맞다, 그렇게 우리가 결론을 내린 것입니다. 그래서 삼위일체 하나님. 성경에는 삼위일체는 말이 없지만 그래서 성경은 삼위일체 하나님을 증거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앞으로 성경을 더 연구하고 우리의 교회 역사 속에서 더 많은 은혜들을 체험하면 또 하나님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는 교리가 나올는지 몰라요. 그러나 지금까지 교회 역사 이천 년 동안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경험한 은혜는 삼위일체 하나님이신 거죠. 근데 이 삼위일체 하나님을 말할 때 제일 중요한 것은 세 분이면서 한 분이시다 하는 그 고백과 함께 이 세 분이 한 분이라고 하는 그 뜻을 우리가 오해하면은 안 되고 한 분이 세 분이라고 하는 뜻을 오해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이런 설명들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물을 봐라. 액체로 있을 때는 물이고 고체가 되면 얼음이고 더 뜨거워지면 수증기가 되지 않냐. 하나인데, 본질은 하나인데 셋으로 나타나니 이게 삼위일체가 그런 것이다. 또 태양을 가리켜서 태양을 봐라. 태양에는 열이 있고 빛이 있고 뭐 그렇지 않냐. 그러니까 어, 그렇게 삼위일체다. 또 사람을 봐라. 여기 김광태가 있어서 여러분에게는 목사고 가정에 가면 아버지가 되고 친구 만나면 친구가 되고 똑같은 사람인데 그렇게 되지 않냐. 삼위일체 맞지 않냐. 여러분 생각이 어때요? 그럴듯하지요? 예, 그럴듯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잘 받아들여요. 그래서 이단이 되는 거예요. 예. 그렇게 말하는 이론을 양태론이라, 전문적인 용어로는, 신학적인 용어로는 양태론이라 그렇게 얘기해요. 다 틀린 얘기예요. 다 이단적인 얘기. 그렇게 주장했던 사람들이 다 이단이 됐어요. 하나님이 세 분이라는 것도 말 이단이 돼요. 하나님은 한 분이세요. 근데 삼위로 존재하신다. 그렇게 설명해요. 이해가 안 되시죠? 이해가 안 돼요. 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럼 이 삼위일체 하나님에서 이 교리를 말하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아주 중요한 교훈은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이 바로 그것을 잘 설명해 주고 있는데, 오늘 말씀은 어떤 성경의 말씀이에요? 고린도서의 말씀이에요. 고린도 후서의 말씀. 고린도 후서는 제일 먼저 누구에게 주어진 말씀이에요? 고린도 교회에 주어진 말씀이에요. 고린도 교회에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이 진리는 너희들이 반드시 알아야 되겠다. 마지막으로 내가 말하노니 하면서 이것만큼은 절대 잊어버려서는 안 된다. 그러면서 주신 말씀이 이 말씀이에요. 절대 잊어버리지는 말아야 된다고 주신 말씀의 내용을 우리 한번 다시 봐요. 뭐라고 말하면, 형제들아 기뻐하라. 온전하게 되며, 온전하게 되려면 이 은혜를 받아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위로를 받으며 마음을 같이하여 평안할지어다. 고린도 교회가 무슨 문제가 있었죠? 고린도 교회는 성령이 충만했던 교회예요. 그래서 은사가 아주 굉장히 많았어요. 기적도 일어나고 병든 자도 일어나고 방언도 하고 지혜의 은사도 있고 능력 행하는 은사도 있고 굉장한 역사가 일어나는 교회였는데, 근데 사도 바울이 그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뭐라고 말씀하시죠? 고린도 교회의 문제가 뭐예요? 그렇게 은사가 많은데, 지난 주일날 우리가 말씀 나눴잖아요. 그렇게 은사가 많은데 뭐가 문제예요? 고린도 교회에 당파가 있었어요. 베드로파, 바울파, 예, 아볼로파, 그리스도파.
당파가 있을 만큼 뭐가 있었다는 거예요? 분쟁이 있었어요. 분쟁이. 그렇게 은사를 많이 받았는데도 아직 너희가 온전하지 않으니 온전해져라. 이렇게 지금 마지막 말씀하고 계시고, 너희들이 그렇게 많은 은사와 능력을 받아서 역사하는데 아직도 부족한 것인데 그것은 마음이 하나가 되라. 그래서 평안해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은혜가 정말 고린도 교회가 이루어야 될 온전한 은혜고 이루어야 될 축복인 것입니다. 근데 그런 축복을 고린도 교회가 누리려면 어떻게 그래야 누릴 수 있냐? 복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축복을. 어떤 축복이에요? 십삼 절에 그렇게 말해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고린도 교회는 무엇이 필요한가 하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것이 이제 우리 축도의 원형인데요. 어, 우리 한국 교회는 특별히 이 고린도 교회에 주었던 이 본문을 가지고 모든 목사님들이 자기 축도의 원형으로 삼고 축복기도를, 저도 그렇게 합니다. 저도 한때는 미국 목사님들 보면서 다양하게 축복기도를 하길래 저도 축도를 좀 바꿔볼까 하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어느 날 그러지 말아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했어요. 아마 오늘 예배가 마지막 예배일 분도 계신데 그분에게 정말 내가 마지막으로 목사로서 복을 빌어줄 수 있는 말이 있다면 무엇일까? 결국은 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함께할지어다. 이 복을 빌어줘야 되겠다. 이것이 그분이 받아야 될 마지막에 최고의 복이 돼야 된다. 저도 축도를 안 바꿉니다. 왜요? 이것이 중요하니까. 무슨 말씀이에요? 삼위일체 하나님의 원리를 알아야 하나가 되고 온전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삼위일체 하나님의 원리는 무엇인가 하면요, 세 분인데 위아래가 없어요. 세 분이 세 분에게 서로 다 속해 있어요. 그래서 세 분이면서 한 분이 된다는 거예요. 아주 쉬운 예를 하나를 하나님 우리에게 흔적으로 남겨놓으셨는데 그것이 결혼제도예요. 창세기 보면 그렇게 말씀하세요. 남자가 부모를 떠나 여자와 합하여 둘이 무엇이 되라고요? 한 몸이 될지니라. 둘인데 어떻게 되라고요? 한 몸이 되라고. 그것이 이상적인 부부예요. 둘인데 하나가 된 부부가 이상적인 부부예요. 우리 아직 그렇게 이상적이질 못해서 남편이 뭐라고 그래도 그 집은 아내한테 물어봐야 돼 이러고, 예. 남편이 말해도 아내하고 말이 다르기 때문에, 예. 또 아내가 얘기해도 그 집은 남편한테 물어봐야 돼 이러네.
남편이 얘기했으면 아내의 말이고 아내가 얘기했으면 남편이 말이 돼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하나가 안 돼서 그런 거예요. 한 마음과 한 뜻이 되면 누가 얘기하든지 똑같은 거거든요. 지금 예수님, 성령님, 하나님은 우리를 위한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는데 세 분이 하시지만 똑같이 그 일을 해나가시고 똑같이 속해 계시고 어느 분이 더 위에 계시지 않다는 거예요. 서로가 서로에게 예속되어 있다. 서로가 서로를 섬긴다. 그런 표현을 말하고 그것을 삼위일체가 주는 현실적인 교훈, 하나님의 존재 방식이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도 그렇게 온전하게 되려면 세 가지 축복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먼저 그리스도의 은혜를 받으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스도의 은혜. 그리스도의 은혜라고 하는 것은 대속의 은혜예요. 우리가 어떤 공로를 가지고도 하나님 앞에 나설 수 없어요. 요즘에 우리가 묵상 말씀으로 욥기서를 묵상하는데 욥의 의를 가지고도 하나님 앞에는 나설 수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어떤 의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 은혜를 깨달으면 현실적으로 어떤 축복을 받는가 하면 겸손의 축복을 받아요. 교만하지 않습니다. 모든 문제는 교만한 데서 나오는 거거든요. 교만하지 않아요. 오직 은혜. 그래서 감사가 나오는 것이고 더 변하면 그것이 사명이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아는 사람은 감사로 연결되고 그 감사가 더 깊어지면 사명이 되는 것입니다. 그 은혜를 받아야 우리가 온전해지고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은혜가 함께할지어다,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두 번째는 사랑이에요. 하나님의 사랑. 사람은 밥을 먹고 사는 게 아니라 무엇을 먹고 살아요? 사랑을 먹고 산다고 그래요. 사랑을 먹어야 사람의 인격이 온전히 커진다는 거예요. 사랑에 굶주린 사람은 그의 마음의 인격이 커지질 못해서 문제가 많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서 제일 먼저 받아야 될 것은 부모님의 사랑을 받아야 된다는 거지요. 엄마 아빠의 사랑에 감격해서 눈물을 흘린 자는 결코 그의 인생에 실패가 없다는 거예요. 어떤 문제, 어떤 환경 속에서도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마음의 여유, 인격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인생을 살아가며 친구의 사랑도 받아야 되고 부부의 사랑도 나눠야 되고 그 사랑에 충만한 교제가 일어날 때 사람은 행복할 수 있어요. 여러분 그렇죠? 사람의 행복이 관계에 있다 그러잖아요. 존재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함께 사랑을 나눌 때 마음의 행복이 주어지는 거죠. 인격이 온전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랑을 나눠야 되는데 요즘에요, 우울증에 빠진 분들이 있어요. 우울증은 대부분 사랑을 나누지 않기 때문에 우울증에 빠지게 되는데 그것을 치료하기 위해서 반려견 요법을 쓴다고 그래요. 반려견이 뭐예요? 요즘에 애견이라고 말하면 이제 무식한 사람 되는 거예요. 강아지를 키우면서 애견이라고 표현하면 이제는 반려견이다 이렇게 표현해요. 요즘에는 같이 반려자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강아지하고 사랑을 나누는 거죠. 그래서 우울증에 있는 사람들이 강아지를 키워 반려견을 함께 살면 우울증이 많이 치료된대요. 사람이 강아지와 사랑을 나눠도 치유가 돼요. 그 마음이 넉넉해지는 거예요. 그런데 부부가 사랑을 하고 가족과 사랑을 하고 친구와 사랑을 나누면 어떻겠어요? 더 나아가서 그것을 하나님과 사랑을 나누는 사람, 그 사람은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이 함께하기를 축복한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과 사랑이 내게 부어지고 하나님께 내가 사랑을 고백하는 하나님과의 사랑의 나눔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그 축복이 주어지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사랑. 그 다음에 주시는 말씀이 성령의 교제예요. 친교입니다. 성령님과 함께 친교를 나눠야 되는데 가끔씩이 아니라 자주 자주 매 순간순간 친교를 나눠야 되는 거지요. 성령님이 늘 나와 함께 계신다는 것. 심지어 그래서 어떻게 표현했어요? 성령님이 내 안에 내주하신다. 아예 옆에 계신다고 표현을 하지 않고 성령님이 내 속에 계시다고 표현할 만큼 성령님 나와 밀접하게 관계되는 거예요. 옆에 계신 때는 한눈 팔을 수도 있어요. 근데 안에 있으면 내가 생각하는 것도 하나 성령님은 놓치지 않는 그런 역사를 이루시는 거예요. 성령님이 내 안에 내주하신다. 나 얼마나 친밀하면. 근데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부어지고 하나님과의 사랑을 나누고 성령님과의 교제를 이루는 구체적인 방법이 있어요. 내가 할 일. 그것은 예배하는 일입니다. 그것은 말씀을 묵상하는 일입니다. 그것은 기도하는 일입니다. 그것이 내 삶 속에서 끊임없이 성령님과 교제하는 일이고, 그것을 통해서 끊임없이 말씀을 묵상할 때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생각하게 되고, 그럴 때 우리는 나도 모르는 사이에 온전한 인격을 가지게 돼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가 되는 축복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근데 신비한 것은요, 삼위일체 하나님은 세 분이 똑같이 완전하세요. 온전하세요. 그래서 그 역사를 이루어요. 우리도 내 개인적으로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지만 우리 가정의 축복이 있으려면 나만이 아니라 내 아내와 내 남편이 같이 그 은혜를 받아야 되고, 내 자녀와 내 부모가 같이 그 은혜를 받아야 되고, 교회가 축복을 누리려면 나만이 아니라 내 교우들이 그런 축복을 누려야 되고, 이 시대가 그런 은혜를 받으려면 시대가 함께 그런 은혜를 받아요. 그래서 우리가 위에서 중보기도 해야 되고 복음 전해야 되고 그리고 양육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삼위일체 주일, 그 삼위일체 하나님의 신비로운 관계를 생각하며 그 은혜가 우리의 삶 속에도 적용되는 그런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의 은혜가 늘 여러분의 생각을 떠나지 않고 여러분들의 마음을 잡고 있어서 감사와 사명으로 이끌어 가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에게 늘 부은 바가 돼서 나는 외롭지 않다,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게 내게, 내게 부어지고 있는데 그 사랑 속에 빠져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성령님이 늘 함께 하시되 아예 내주하셔서 여러분 순간순간 같이 교통을 나누시는 그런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삼위일체 주일을 맞이하여 삼위일체 하나님의 온전한 은혜가 우리 자신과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 이 시대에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